진짜 아늑 자체네. 그 자체야. 안녕하세요, 미차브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차브로입니다. 저희가 항상 뭐 캠핑을 갈 때면 걱정을 엄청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텐트 피칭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대형 쉘터나 텐트 같은 걸 칠 때는 그런 것부터 제일 걱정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리빙 쉘터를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리빙쉘 텐트는 빈슨메시프 이지투 오토 리빙쉘 텐트입니다. 사 인 이상 할 수 있는 사 미터급 대형 쉘터인데요. 요즘에 미즈 캠퍼들과 초보 캠퍼들이 캠핑을 갈 때 텐트 피칭하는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그런 분들께 강추할 수 있는 그런 쉘터인데요. 네, 단체 캠핑으로 왔을 때 이제 그런 큰 텐트를 칠 때 피칭하는 게 쉽지 않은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텐트는 원터치 텐트예요. 어, 사 미터급 대형 텐트인데요. 원터치로 설치를 할 수 있는 그런 텐트예요. 어이구, 이게 사실 무게는 조금 있어요. 이십팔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가 있는데요. 그 원터치 텐트 같은 경우는 그 폴대가 다 내장돼 있다 보니까 약간의 무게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음, 그래도 뭐 요즘 면 텐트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무겁지 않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는 뭐 그렇게 무겁지 않은 게 아니지 않을까?
무겁죠?
네, 하여튼 오픈을 해보고선, 어, 구성품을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게 메인 캐리백이 타 텐트에 비해서 훨씬 커요. 우리가 텐트를 이제 폈다가 이제 넣어봤잖아요. 근데 가방이 항상 빡빡 해가지고, 그지? 막 이거 자크 틀어질 정도로 그렇게 빡빡해서 넣었었는데, 이 백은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어서 넣고 빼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지투 리빙쉘 텐트 같은 경우가 구성품이 정말 알차요. 그래서 구성품 한번 볼게요. 이게 리빙쉘 본체, 이너 텐트, 그 다음에 이거 roof fly, ground sheet, upright 폴대, steel pack, 이 모든 구성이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아, 옵션으로 구매 안 해도 되는 거구네.
네, 그래서 오늘 미차브로만의 특가에서 할인을 해드리는데 오 퍼센트 아니죠, 십 퍼센트 아니죠, 이십 퍼센트를 할인을 해준대요. 단 칠 일간의 행사로 진행을 할 거니까 지금부터 이제 저희가 이 리빙쉘을 어, 피칭을 해 드릴 거잖아요. 자세히 설명 드릴 거니까 꼼꼼히 보시고, 어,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쉘터가 피칭하는데 시간이 일 분? 일 분 컷이래요. 영님, 진짜 일 분 맞을까요?
일 분은 넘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저희가 타이머를 한번 켜보는 게 어떨까요?
그거 걱정되는데.
이 사 미터급에 있는 쉘터를 단 일 분 만에 피칭을 한다? 어, 저도 믿기지가 않는데요. 한번 저희가 타이머로 진행 한번 해볼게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게 보니까
우와, 진짜 이게
여러분 이 관절이요, 플라스틱이 아니라 스틸이야.
어, 스틸이야.
스틸이고 두께가 어마무시해서 이게 뭐 바람에 이제 약하거나 이러지 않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원터치가 좀 약하다라는 그런 편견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절대 그러지 않고 정말 탄탄하게 되어 있어요.
음. 어.
이것 때문에 무게가 좀 나갔던 거였네.
어, 그렇지.
어.
엄청 두꺼워서 바람에 강할 것 같습니다.
준비 시작.
일단 봉을 세워놓은 상태에서
네.
바깥으로 다 펼쳐준 다음에
네.
바깥으로 관절이 두 번 꺾이니까 안쪽으로
네.
싹 다 펴.
음.
다 펴놓습니다. 이거 뭐야, 씨. 다 펴놓은 상태에서 이제 세우는 거야. 이게 관절이 많아.
음.
일 분은 넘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일단은 다 세워.
음. 한 다음에 세워. 이걸 이렇게 펼치면 세우고 늘려. 이걸 이렇게 늘려야지.
이게 지금 늘리면 어떻게 벌써?
일 분 십 초. <laughs> 어디를 먼저 세워놓고, 그치?
모양을 잡으면서 세우면 돼. 세워놓은 상태에서 하나씩 세우면 돼. 아, 엄청 크네.
저희가 이렇게 피칭을 해봤는데요. 일 분 컷 나올 건데 저희도 처음이다 보니까 <laughs> 사실 일 분 조금 넘었어요. 리빙 쉘터를 펼쳐놓고 보니까 정말 사이즈가 어마어마한데요. 가로가 사백십, 깊이가 삼백이십, 높이가 이백십오로 이루어져 있대요. 그래서 이 폴대의 이런 관절 사이에는 이렇게 관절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그 보호 장치들이 다 되어 있어요. 이 큰 텐트다 보니까, 텐트다 보니까 이게 가이라인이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더 안전하게 이제 캠핑할 수 있게끔 이런 가이라인 같은 경우가 여러 군데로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밑단에 스커트 또한 이렇게 안쪽으로 다 되어져 있어서 이게 뭐 벌레 유입이라던가 이런 그 물 같은 게 유입되지 않게끔 그런 역할도 다 해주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스커트가 바깥에도 이렇게 나와져 있고 여긴 안쪽으로 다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
이게 보통 텐트들이 내수압 이천 정도가 많거든요. 그 이지투는 삼천. 그래서 비 오는 날 어, 비가 들이치지 않고 내부가 젖지 않게 도와주기 때문에 그런 쾌적한 환경을 유지실, 유지시켜 줄 수 있게끔 도와주고요. 그 다음에 요 내수압이 좋은 제품들이 요 내구성이 뛰어나서 마모나 이런 게 적어, 손상이 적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 중요한 것들이 이런 자크도 무시를 못 하잖아요. 근데 자크 소재 같은 것도 탄탄하게 되어 있고 두 가지 박음질로 되어 있어서 이런 쪽에 고장나지 않게끔, 이렇게 씹히지 않게끔 그렇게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기 전면부에는 이렇게 캐노피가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요. 이 캐노피 설치를 하게 되면 타프 역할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캐노피 사이즈 되게 큰 것 같아요. 그래서 타프 역할도 얘가 해줄 수 있어요. 프라이빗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옆면을 딱 잠가서 여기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좋고, 그 다음에 좀 더 개방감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말아서 위에 접어 놓으셔도 돼요. 이 고정 걸이 같은 경우도 요즘에 뭐 그렇게 밴드, 고무밴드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나중에 쓰다 보면 늘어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어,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오,
그러니까 작은 것까지도 신경을 쓴 거죠. 이게 진짜 생각 이상의 타프예요. 사이즈가 엄청나요. 이게 원터치 텐트 이러면은 되게 가볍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색상이 너무 고급스러워. 메쉬가 제가 십, 십 면 네, 메쉬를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메쉬 소재도 정말 좋아요. 탄탄해요. 이런 게 내구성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오랜 시간 쓸 수 있잖아요. 메쉬 부분이 양쪽으로도 있지만 천장을 보면 천장에 사면이 전부 다 메쉬예요. 오이자, 이렇게 끈이 길게 돼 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면 우와, 하늘 뻔! 우선 이렇게 메쉬망을 전부 다 개방을 해보았는데요. 십 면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면에 전부 다 개방이 됐어요. 어때요? 개방감 음, 좋나요?
좋다.
이렇게 쉘터 앞쪽으로 보게 되면은 랜턴 걸이는 여기 전실을 유지, 앞쪽으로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요 위쪽으로 랜턴 걸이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단체로 캠핑을 왔을 때 요거를 이제 쉘터로 쓰게 되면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백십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어 이제 쉘터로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테이블 큰 거 펴도 되나?
네, 큰 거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한번 테이블을 펴볼까요?
여름에 벌레 많을 때 벌레 때문에 뭘 못하잖아. 근데 이걸 다 메쉬를 다 내려놓으면 벌레 들어올 일 전혀 없고, 이너 텐트를 한번 넣어서 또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더 설치를 해 볼게요. 이렇게 텐트, 이너 텐트에 보면은 요 좁은 면으로 양쪽에 이렇게 고무 걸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 이너 텐트를 설치를 할 때는 위쪽에 이렇게 자, 앞뒤로 고리가 있어요. 그걸 걸고선 양 옆으로 다 거는 건데 조금 헷갈릴 수 있거든요. 왼쪽 아래쪽에 보면은 이지투라고 써 있거든요. 그거를 보시고선 요거 이너를 위에다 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 길이가 사백십 인 텐트에서 반이니까 거의 이 미터 정도 되잖아요. 거기에 이 폭이 지금 삼백이십이거든요. 그러면 네 명이 충분히 잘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이 인 캠핑을 할 때는 안에 널찍하게 쓰고 여기 앞쪽으로 전실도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더블 매트도 충분히 깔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이렇게 가로로 잔다고 하면은 몇 명이 누울 수 있어? 하나, 둘, 셋. 아우! 네. 이렇게 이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이너 텐트라고 생각하면 소재가 조금 약할 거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메쉬망 소재가 정말 이것도 탄탄해요. 내구성이 되게 좋을 것 같고 안에가 진짜 넓어요. 그래서 사계절을 쓰기에 이렇게 여름에는 전체 메쉬로, 그다음에 조금 날씨가 쌀쌀해지면 여기 안에까지 다 잠그게 되면 딱 가려지니까 바람도 다 막아줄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싸구리 텐트들이 요 밑에가 잘 빵꾸나고 막 해요. 근데 얘는 진짜 그게 없을 것 같아요. 되게 탄탄해요. 이렇게 이너 텐트마저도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지는 게 여기 케이블 가이드가 앞뒤로 다 있어요. 두 개나 들어가 있고, 음. 그다음에 이런 제품이라든가 핸드폰 넣어 놓을 수 있는 포켓이 양 옆으로 두 개나. 그래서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이 이너 텐트도 이렇게 사면이 이렇게 메쉬 창이 있어요. 그래서 사면을 다 개방하면은 진짜 개방감이 끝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라운드 시트를 깔지는 않았지만 이너 텐트를 사용을 할 때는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주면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런 습기도 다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셔서 깔아서 사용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전실 쓸 때도 그라운드 시트 깔려있게 되면은 그 앞에다가 매트 깔아가지고 그냥 신발 신지 않고 그냥 맨발로 다닐 수 있으니까 좀 더 편하게 거실처럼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지투 오토 리빙쉘 텐트는 사계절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솔직히 이런 날씨에는 위에 천장을 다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플라이를 굳이 씌우지 않아도 되지만 좀 찬바람이 불거나 쌀쌀할 때는 플라이를 씌워주면은 조금 더 따뜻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위에 이 제품의 가장 장점이 미친 개방감이잖아요. 근데 개방감을 또 가려버리면 또 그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요 플라이 같은 경우는 위에 천장이 우레탄 티피유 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밤하늘을 볼 수가 있대요.
이 우레탄 창이 일반적으로 그냥 투명, 흰색 투명으로 되어 있는 창이 아니라 약간 블랙빛이나, 아, 이렇게 좀 약간 블랙이어야 너무 강한 햇빛을 차단할 수 있잖아요.
음, 햇빛을, 어,
약간 자동차 썬팅되어 있는 것처럼 그런 우레탄 창이에요.
음, 음. 됐지? 요거를 여기 끝에 잡아. 이렇게 잡고, 어, 하!
그래서 잡아서 연날리듯이 하나 둘,
점프해!
하나 둘, 당겨!
됐어!
됐어.
여기에 이런 고리가 있어요. 딱 걸어주면 돼요. 여기다가 딱 걸어주고. 이렇게 저희가 피칭을 다 해봤는데요. 진짜 미친 개방감 맞죠?
어, 개방감 좋고 퀄리티가 일단 좋다 보니까 나는 앞으로 계속 이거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터치 텐트 이러면은 그거에 대한 그 갖고 있는 선입견들이 있잖아요. 그지? 되게 좀, 어, 약간 약할 것 같고 좀 허접해 보일 것 같고 캠핑에 그냥 쉽게만 쓰니까 그냥 어울리지 않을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색상도 너무 예쁘고, 그다음에 이런 천 소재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옥스포드 소재여가지고 내구성이 너무 좋아서 이게 마모 없이 정말 오랜 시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선입견 있어. 그리고 지금 바람 살짝 부는 상태예요. 시월이잖아요. 그래서 바람도 꽤 불어. 산에서는 지금 바람 불고 있어.
음,
저희가 이거 지금 스트링 하나도 안 했어요. 팩 하나도 안 박고 그냥 자립으로만 해놓은 상태예요.
음,
근데도 내장 폴대가 플라스틱이 아니라 되게 두꺼운 스틸로 돼 있어서 뭐 아무 문제가 없어요.
<laughs> 맞아. 음,
그냥 간단하게 사용할 때는 솔직히 안 해도 되고, 일 박을 하려면 이제 팩을 박아야 되는데 워낙 피칭이 쉽다 보니까 팩 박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을 것 같고, 어, 뭐 모든 면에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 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도입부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미차브로만의 특가로 해서 이십 퍼센트 지금 뭐 솔직히 백화점에 오 퍼센트만 할인해 준다고 해도 가서 살 마당에 지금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는 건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십 퍼센트를 딱 칠 일간 행사를 할 거니까 그 안에 지금 이 모든 구성품에 다 들어가져 있는 풀 세트예요. 그래서 한번 보셔도 구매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미차브로가 이렇게 특가를 요즘에 진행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런 정보를 아셔야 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음. 해놓으시면 저희가 이런 또 이런 행사를 할 때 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올 것 같아요. 빈슨메시프 이지투 오토 리빙쉘 텐트 이십 퍼센트 진행하는 거는 더보기란과 링크를 확인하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으세요. 이번에도 빈슨 메시프에서 미차브로만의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듀랄루민 백패킹 체어 두 개를 두 분을 선점을 해가지고 추첨을 해서 진행을 할 거니까요. 댓글에 우리 이 이지투 리빙쉘 텐트에 대해서 많은 댓글 남겨주시고 또 응원의 말도 남겨주세요.
이제 텐트 피칭을 다 해봤고 접는 것만 남았는데요. 이 원터치다 보니까 접는 것도 쉽게 접을 수 있다 그래서 이것도 일 분 컷이 가능한지 타이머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대신 팩 제외, 제 이 텐트만 접었을 때 일 분 컷이에요. 팩까지 다 박는 거를 일 분 안에는 어, 신이 와도 못하고 <laughs> 네, 그래서 한번 일 분 컷 가능한지 해볼게요.
<laughs> 일 분 컷 못하고 일 분대로 하면 좋을 것 같아.
<laughs> 맞아.
막 뛰어다녀야 되잖아.
스타트. 시작.
야, 막 뛰어다녀.
금방 하겠네.
어, 이거 저 운동자가 좋은데요?
<laughs>
여기서 한 번 더 접어.
음. 이제 끝. 접으면 되잖아. 오십삼 초.
야, 이거 일 분 아니야.
오십삼 초. 일 초. 일 분 아직 안 됐어.
그래서 이 중간을 세워.
오십구 초. 땡! 일 분!
야, 진짜?
일 분 삼 초, 사 초. <laughs> 네, 일 분, 일 분, 일 분 컷이죠, 뭐. 이제 저희는 정리를 다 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마지막 요 백 접었을 때 사이즈를 알려드릴게요. 그래야지 이제 본인 차량에 이게 적재할 수 있는 건지 그걸 정확히 아실 수 있을 테니까. 재보면 가로를 대략 백이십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폭은 사십 정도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백이십에 사십이다. 그래서 요거를 아셔서 본인 차량에 맞는지 잘 따져보세요. 정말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제 갈게요. 안녕.